대한민국 사법 시스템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. 2025년 9월 대한민국 검찰청 폐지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하지만 이 개혁 정말 국민을 위한 것일까요? 정부와 여당은 검찰청을 없애고 기소만 담당하는 공소청과 수사를 담당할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려 합니다. 특히 중수청을 경찰을 총괄하는 행정안전부 산하에 두겠다는 방침은 수사권력 독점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. 한 곳으로 너무 큰 힘이 몰리는 거죠. 이렇게 되면 경찰 수사 오류를 바로잡거나 억울한 사법 피해자가 목소리 낼 기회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. 범죄 피해자의 권리가 오히려 후퇴하는 셈입니다. 전문가들은 권력형 비리 수사가 어려워지고 정권의 방패막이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 권력 독점과 국민 탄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. 헌법에 명시된 검찰청을 하위 법률로 폐지하는 것은 명백한 헌법 위반 소지도 제기됩니다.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위험한 시도라는 비판이 거셉니다. 수사기관 간 견제와 균형이 사라진다면 결국 우리는 정부의 뜻대로 움직이는 독재국가의 그림자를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 과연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정의일까요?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. 우리 모두 이 중요한 변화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. 이 영상에 공감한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해서 더 많은 진실을 함께 알려주세요.